보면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많은 지적이 들어오는 게 호텔 경제학이라 들어보셨습니까?
그 본인이 지어낸 말이죠. 그건 성장, 성장을 말한 게 아니고 경제 순환이 필요하다는 걸 극단적으로 단순화해서 설명한 거예요.
그럼 그 경제순환을 했을 때 이게 결국에는 케인지언 승수 효과 같은 것을 노리고 하신 말씀이십니까? 아니면 어떤 취지입니까?
승수 효과 얘기를 한 거죠. 예를 들면 돈이란 고정돼 있으면 있어도 없는 거와 같죠. 근데 한 번 쓰여지느냐, 두 번 쓰여지느냐, 세 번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경제가 순환이 되면 그 자체에서도 경제 흐름이 생기죠.
그런데 이 그림 그리신 걸 보면은 도는 과정에서 돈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그 한계 소비 성향이 일로 해가지고 계속 돌거든요.
아, 그, 그 그림을 그린 것은 내가 그린 게 아니고 예를,
무한동력입니까 그러면? 아, 본인 말씀하신 거 그대로 그렸던데요. 어디가 잘못된 겁니까?
음, 예를 들면 그건 예일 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때 잘못됐다 생각하셨다면 왜 며칠 전에 또 하셨어요? 저는 그럼 어디가 그럼 그렇게 일로 계속 돕니까?
그게 왜 잘못됐습니까?
소비 성향이?
아니, 일로 돌지는 않죠. 그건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본 거라니까요. 왜 그렇게 단순하세요?
단순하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이걸 결국 가서 호텔이 취소한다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그림에 있는 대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해하기 쉬우라고 단순하게 말한 거예요. 그럼요. 아, 예, 그런 것처럼 경제는 순환이 중요하다.
아니 저는 이재명 후보님께 명쾌하게 좀 해명하실 기회를 드리는 건데 그냥 그게 그런 거다 이러고 가시면 되겠습니까?
저는 충분히 설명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겁니까?
<laughs> 그래요.
예.
네.
아, 제가 그러면 다음.
김문수 후보 발언하시죠.
예. 아, 이재명 후보는 그저께 전북 군산 유세를 가셔가지고 커피 한 잔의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고 발언하셔가지고 지금 뭐 굉장히 시끄럽죠.
네.
음. 어떻게 커피 원가가 지금도 백이십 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역시 이것도 하나의 예인데, 이 말에는 맥락이라는 게 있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커피의 원재료 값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십구 년 봄경 정도에는 백이십 원 정도 한 게 맞아요. 거기는 인건비나 또는 시설비 같은 게 감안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원료값이 이 정도 드니까 가게를 바꿔서 지원해 줄 테니 새로 만들어서 닭죽을 파는 것보다는 더 나은 환경에서 더 나은 영업을 하도록 지원해 주겠다, 이 말을 한 건데 그 말을 떼내 가지고 그렇게 왜곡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 말씀이 아니고 제 말씀은 그러면 닭죽 파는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커피가 굉장히 돈이 폭리를 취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서 굉장히 <laughs> 분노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점은 굉장히 저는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원가 자체가 뭔지에 대한 부분이 그렇고 그것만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지 마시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제가 조금 질문하겠습니다.
저도 시간 기회가 있으니까.
음.